응, 시작했어.
안녕, 산들TV의 산들이에요. 오늘은 생방송으로 공룡화석 발굴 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 3월 1일에 왔나? 그래서 했어요. 근데 미성훈이가 나쁨이어서 한 몇 일 동안 못했는데 오늘 겨우겨우 했어요. 저 너무 기뻐요 지금. 한번 일단 이거는 안 들어있는 것 같아서 망치하고 못 여기 드라이버를 준비했어요. 근데 드라이버 왜 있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드라이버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왠지. 그냥 이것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공룡 종류는 트리케라톱스, 여기 티라노사우루스, 딜로폰가? 얘 누구지? 아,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도 잘. 얘는 일단 알로인 것 같고요. 얘는 벨로시랩터. 벨로시랩터, 어휴, 떨어졌네요. 아우, 또 벨로시랩터. 바로 마지막으로 스테고사우루스. 일단 제가 한번 어느 거 먼저 할지 골라볼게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전 일단은 티라노부터 해볼게요. 티라노부터. 근데 이럴 때는 이걸 다 하고 손을 씻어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아, 여기다 바닥에 놓고 하세요.
찢을게요. 이거 좀 찢을게요. 쏙 찢을게요. 엄청나게 찢습니다. 찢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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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
이게 털 수 있는 도구가.
털 수 있는 도구네요.
한번.
깨는 것도
아, 연장이 돼 있네. 엄마가 이거 보여줄게요.
아, 이거 연장되어 있네요. 여기 안 들어있어요.
아, 연장으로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긁어내는 거고 얘는 이렇게 터는 거고 이렇게.
일단 여기 이걸 할 때는 팔을 걷어야 돼요. 안 그러면 석고 같은 게 다 묻거든요.
엄마도 하나 해볼까?
엄마는 어떤 거 해볼래?
아무거나.
내가 엄마 이거 해?
한번 해볼까?
막상막하로. 아이고, 아이고. 이거 비닐봉지 좀 까주세요. 가위로 까요?
네.
잠시만요. 제 가위 가져왔습니다. 일단 제 거 먼저. 엄마 이제 엄마 거도 하고요.
아, 이거 엄청 가루 날릴 것 같아.
그래? 내 것도 좀 까줄래? 아, 내가 깔게. 엄청 가루.
분무기를 좀 갖고 올까?
분무기도 좋은 생각이네.
가루를 안 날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분무기도 괜찮아요. 분무기를 써서 가루를 거의 안 날리게 해도 됩니다. 와, 가루 엄청나네.
분무기 좀 가져와 주세요. 이건 팔을 걷어야 돼요. 팔을 걷어야 돼.
내 거에도 이게 있구나.
이거 있어. 이건 다 들었어.
응,
근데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 아니, 이게 12개가 들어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6개? 또 똑같은 게 6개 17,000원에 팝니다. 쿠팡에 17,000원.
응,
엄청 싼 것 같아요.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괜찮아요. 저도 5,000원짜리 큰 거 사려고 했는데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 먼저 전 망치로 하겠습니다.
응. 한번 해봐.
아, 너무 올리네. 너무 올려서 안 되겠어요. 일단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택도 없지, 그렇게 하면.
택도 없네요, 이건. 어? 아, 너무 이렇게 하니까 엄청 거리겠네. 아, 차라리 못을 쓰게 뭐 좀. 아, 이게 낫다, 이게 낫다. 근데 이건 좀 걸릴. 엄마, 그러지 말고 차라리 그냥 이렇게.
어,
갈라졌다. 목 잘릴 것 같아. 아, 기다려. 줘봐봐. 내가 할게. 줘봐. 이게 목 잘릴 것 같아. 네, 이게 자르고, 난 여기에다가 이게 좀 소리가 많이 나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아유. 아유. 조금. 쟤 목이 어디 끼어있냐? 얘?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발굴해야지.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얘는 일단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조금씩 조금씩 긁어내야 됩니다. 얘로 조금씩 긁어야 될 것 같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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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야 돼. 뭐야 얘? 고무야? 얘 고무네요? 여러분들, 얘 고무예요. 고무로 만들어진 거. 뭐 고무네요, 고무. 아유, 아유, 진짜.
응.
아유, 뭐,
엄마가 한번 섬세한 작업을 해볼게.
네. 이게 섬세한 건가요? 아, 이거 꼬리야? 아, 아니, 엄마 그만해봐. 나 멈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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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트리케라톱스?
자, 발굴해 주시면은 마무리 제가 정리하는 작업은
일단은 제가, 일단, 어휴, 이거 박혀있네요. 에휴. 이게 일단 얘가 고무고무 몸을 가지고 있어. 오! 괜찮네, 이거 퀄리티.
여기
이거 퀄리티 괜찮아요.
쓸 수도 있네, 쓸 수도 있어. 일단 여기 놔둘게요.
응, 여기 목욕시켜야 되니까 일로 갖다 주세요.
트리케라톱. 네.
나머지 다 까주세요.
일단 그 다음에 티라노 공룡의 티라노사우루스. 뭐야 이거?
야, 밑에 집에서 연락 올 것 같아.
아, 그래? 그렇다면 이걸로 하지 말고.
아니, 좀 살살 해봐봐.
그리고 아유 아파.
자, 산들이가 발굴한 공룡을 조금 청소해 줄게요.
아, 뭐야 이거?
자, 이빨도 닦고, 치카 치카 치카.
이빨을 왜 닦아요? 아, 이거 이자 빠졌네.
자, 됐어요.
저 분무기 좀 가져와 주실래요?
왜요?
이것 때문에 좀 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먼지?
얘가 너무 단단해요. 이거 너무 커요. 얘가 좀 클 것 같아요. 얘가 몸집이 커서 티라노가 얘가 좀 잘 안 꺼내지는 것 같아요.
응, 살짝 뿌려줄게.
아, 얘기요.
응. 아니, 못을 이용하지 그래요?
아, 뭐? 아, 뭐? 아, 못에 찍어?
아니, 못 박으라고, 망치로.
아, 이렇게. 아, 딱.
다쳐.
아, 다치지.
자, 목욕 재기를 해서 이렇게 귀엽게 귀엽게 됐어요.
일단, 그냥 이렇게 파는 게 낫다.
이따가 다 만들어서 공개할게요.
이렇게 파는 게 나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낫네. 엄마, 이게 더 낫다. 이 소리 안 나고. 아휴, 이게, 근데 너무 안 빠져. 근데 이거 지금 이거 하다가는 언젠가
조금 도와드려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져?
내 엄마 해줄게.
왜 이렇게 안 빠져?
이게 물 뿌려서 더 단단해졌을 수도 있어.
아, 어? 뭐? 어? 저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갑자기? 어? 뭐야? 분명 시끄러워!
얘는 여기 위에 있어서 굳이 옆에를 안 캐도 될 것 같아.
어? 어? 잠깐 뭐야? 아니야! 이거 티라노야! 이거 티라노인데?
아니, 이렇게 긁어도 되잖아요.
아니 엄마 이거 티라노라니까?
근데
근데 트리케라도 들어있어?
아니, 이거 아닌가 보지. 이 중에 티라노가 있겠지.
어,
너 다른 거 하고 있어. 이거 섬세 작업은 엄마가 할게.
아 이건 딱 봐도 보이네. 딱 보이네? 드라이어로 봐야지. 아, 얘가 티라노 같은데? 얘 뭐지? 일단 트리케라라고 했어요. 저 엄마 이거 밑 좀 파주실래요?
응?
아니, 이렇게. 어머, 저거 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왠지 모르게 뭔가 뭐 들어있는 것 같아.
자, 망치 쓰세요.
네, 저 이게 트리케라죠. 이거 다 깨봐야겠다 좀.
없어, 이제. 없어. 끝났어. 거기 빈통이야. 하지 마. 하나에 하나씩이야.
하나 하나씩인가?
응.
이상하게 보이나? 피라미드.
이게 층간소음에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층간소음에 문제.
빨리빨리 하자.
그러니까. 근데 아, 코 간지러워.
어디가 간지러워?
코 좀 간지러워.
너 이거 가루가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아니, 마스크 쓰고 하자. 제가 이거 마스크 좀 쓰고 할게요. 제가 이거 비염이 좀 있어서요.
응. 가루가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 조금 코가 간지러워.
그래?
근데 저 뭐지?
안 돼.
마스크 좀 써주라. 나 못 써. 이거 미안. 됐어요. 마스크. 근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아유, 긁고 싶다.
응?
긁고 싶다.
아니, 아니. 엄마가 일단 한 그럼 한 방 해줄게.
이쪽도 묻었구나.
안 돼, 안 돼, 지금.
아, 긁고 싶다.
자.
간지러워.
친구들. <laughs>
깨졌어요! 뭐예요? 왜?
발굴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왜 보여줘봐. 아, 왜 그런데?
아니, 아니야.
왜 그런데? 아, 몸 찍었어?
몸을 찍은 것 같아.
어? 깨졌지. 어? 양킬로인가? 뭐야? 이거 대체 뭐지? 아, 브라키오구나. 어? 어, 시끄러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건 층간소음이 좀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어우, 간지러워.
어디가 간지러워?
코 부분이 좀 간지러웠어요. 엄마가 청소해주세요. 자, 일단 얘를 하겠습니다. 얘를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좀 넘어가는 것 같아. 여기로 오세요.
아, 그래요? 네. 어휴, 날아가는 피. 찍습니다.
빨리빨리 치울게요.
아유, 안 깨져. 뭐. 아유, 안 빼져. 아유, 안 빼져. 저 물 뿌리게는 좀 주세요. 아, 제가 뿌리면 안 되나요? 어쭈야. 더 단단해졌네. 조금 축축해졌네. 아유, 이거 엄청 걸리겠다.
된 것 같아요. 부분이 많아서 손으로 이렇게 쪼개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나왔네. 어휴. 이거 끼져 있어서 안 된대요?
엄마가 조금 엄마의 힘을 좀 줘볼까요?
아, 제가 하고 싶은데 이번 거는.
해보세요. 해보세요. 됐어. 이제 쪼개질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이거, 여기에 꼬리가 박혔네요.
꼬리 쪽을 두들겨 주세요, 그럼. 됐어.
됐어. 이번 거는 티라노다. 육식공룡인데 일단은.
응, 됐어.
여기, 육식이네.
육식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까 나온 거 두 개잖아요. 어휴, 또 빠졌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진짜 만지긴 하지만 고무입니다.
됐어. 됐어, 됐어.
고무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제 청소 단계는
파라야? 이거 파라야? 파라야?
청소, 응. 청소는 제가 할게요. 나머지 해주세요.
여기 안에 있는 것만 빼고요.
응.
됐습니다. 마지막 한, 아, 두 개군요.
마지막이지.
와, 두 개야! 이것도 있잖아요.
아, 그러네.
잠시만요. 60 나온 거 있나?
어? 잠깐만.
잠깐만요. 64개야? 잠깐만, 말도 안 되는데?
왜요?
벨로시. 예. 어?
지금 이미 3개가 나왔잖아요.
잠시만요. 이미 세 개 나왔죠?
응.
세 개예요, 이제? 아니요, 네 개잖아요.
4개잖아.
분명히 여기 앞에 있는 거 다른데?
5개, 6개. 그거 다르네.
아, 다르네.
이게 나와 있는 거랑은 좀 다르네.
아, 나와 있는 거랑 좀 다르네.
음.
주안이 잘못했겠다.
못으로 이용하세요.
네.
다 깨. 이렇게 깨졌고 주변에서 파내고 이거는 뭐나? 이건 180이나. 이거 이렇게 계속 파지는지 모르겠네. 뭐야? 또 작쪽에 아휴, 전 힘이 없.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마무리 해주세요.
아! 중복! 등장. 아, 뭐야, 왜 중복인데?
거기 마무리 해주세요.
아, 중복이네. 왜 중복이야? 아, 중복 나왔네요. 중복이에요, 중복. 아, 이번엔 육식 한 마리 안 나오냐. 어떻게 육식 한 마리 안 나오냐. 육식은 한 마리 정도 나와줘야지. 아, 육식 한 마리 나오겠죠? 육식이에요? 초식이에요?
모르겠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중복!
이게 박스에 있는 친구들 사진대로 공룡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중복이야, 또! 아이고, 중복. 중복 나왔네. 한 개도 없나? 한 개도 없네. 야, 어떻게 티라노 한 마리가 안 나오냐? 아니, 육식이 세 마리 썼는데 어떻게 육식 한 마리 안 나오냐?
이 머리가 박혀 있어요.
이거 정말 이상하다. 이건 좀 그렇다. 처음엔 좋았는데 12개 들어있어가지고
육식이 하나도 없어?
다 초식이야.
그럼 이따가 나온 거 정렬해가지고 뭐뭐 나왔는지를 알려줘.
응. 아휴, 일단 이거 좀
한번 내가 빡 해줄게. 비켜봐.
응, 빡해, 빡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써.
됐어.
쪼개져.
자, 마지막 청소할게요.
아니, 잠시만요.
응? 응, 브라키오는 처음 아니야?
두 마리째야.
쌍쌍이 쌍쌍이네.
아, 브라키오 두 마리야. 어떻게 브라키오가 두 마리 나오는지 모르겠네.
자, 친구들 정리하고 산들이가 뭐뭐가 나왔는지 설명해 줄 거예요.
그래, 뭐 나올.
잠깐만 기다려요.
근데 이게 좀 그러네요. 아니, 어떻게 육식 한 마리가 안 나오는지.
그래도 즐기세요.
예.
재밌었잖아요.
육식 한 마리 안 나와서 좀 그랬어. 육식은 한 마리 정도 나와야 되는데.
육식 한 마리도 안 나와요. 육식 한 마리 없네. 여기가 한 마리도 없어요, 여기. 진짜.
이거 들어보세요, 잠깐.
네.
아, 일단 산들이 손부터 물티슈로 좀 닦으세요.
네.
깨끗이 닦으세요.
됐어? 다 닦았어요.
그거 첫 번째 장 깨끗한 거 잡으세요. 이거 잡고 있어. 이거 뜯어내, 위에 것만. 그건 잡고 있어요. 자, 이제 공룡들을 예쁘게 정렬해 보세요.
네. 일단 다 쏟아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초식 한 마리 막 초식밖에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브라키오!
아직 스톱, 기다리세요.
브라키오!
정리 중이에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 정리 중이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자, 이쪽 가운데로 오십시오.
네. 자, 첫 번째 키 큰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두 번째 티라노의 라이벌 트리케라톱스. 세 번째 동물 음파로 초음파를 내는 파라사우롤로푸스. 네 번째 동물 벼시 달리고 꼬리에 가시가 달려있는 스테고사우루스. 칭칭칭
예쁘게 세워놔.
칭.
예쁘게 세워놔.
일단은 중복이 한 몇 가지 좀 나왔거든요. 스테고 2마리, 파라사우롤로푸스 1마리, 트리케라톱스 1마리, 브라키오사우루스 2마리가 나왔어요. 그래도 2마리가 있는 것도 좀 있네요.
그 친구들이지 뭐. 친구들끼리 넣어줬나 보네.
아, 그렇다면은 아니면은 차라리 이렇게 해도 될 것 같네요. 만약에 이걸 자르고 여기 본드 붙여서 다른 걸 딱 붙이고.
아, 잔인해요.
안 잔인하죠. 이걸 고무인데.
놀아 이제 걔네들끼리. 놀이 한번 합시다.
근데
이제 마스크 빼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긴 하네.
안녕.
조금 무긴 하네요.
응.
안녕. 놀이 영상은 다음에!
지금!
아니면 나중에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2편으로 이거를 잘라서 막 그거 본드로 딱 붙여서 변종 공룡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랩 한번 보여줘.
아, 이거 싫어.
안녕.
안녕.
나는 김산들.
아, 진짜 싫어.
응, 나 랩 방송.
싫어.